오늘 이 시간에는 표절 또는 기회주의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뿌리 깊은 불신풍조 중에 심각하게 나타나는 현상이 요즘 코로나19 확진자가 방역당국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여기저기 돌아다녀서 큰일입니다. 고위관리의 청문회나 지도층의 인사 때마다 단골 메뉴로 등장하는 것이 논문 표절입니다. 얼마 전 전 조국 장관의 임명 때 자녀 문제로 시끄러울 때도 표절, 위조가 등장을 해서 참 우리를 슬프게 했습니다. 이 문제를 단절을 하지 않고는 노벨상이란 요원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사회 전반에 퍼져 있어서 큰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중에 누리는 모든 혜택은 열심히 연구하고 창작을 한 결과입니다. 창작이 쉬운 것은 아니지만은 또 다른 면으로 그 연구나 이 창작의 결과에서 얻어지는 그 희열은 만만치 않습니다. 가볍고 쉽게 가려고 하는 이 사회의 병폐 때문에 무려의 논문이 국제사회에서 무시당하고 우수한 인재들이 국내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물로 우수한 인재들이 외국으로 빠져나가 활동하게 되니 안타깝습니다. 표절과 같이 또 나쁜 것이 있습니다. 기회주의인데요. 우리가 조선시대 때는 중국말을 하는 것이 유식했고 100여 년 전에는 영어를 알았겠습니까? 일제강점기에는 일본말과 글을 하는 것이 대단한 것처럼 하다가 해방정국에서는 영어를 하는 것이 자랑이 되었는데, 이렇게 모방하고 힘이 있다 싶으면 아부를 하는 풍습이 얼마나 청원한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립대학은 고구려 소수림왕 2년, 서기로 372년입니다. 설립한 태학입니다. 백제는 건초고왕 29년 374년에 고흥을 박사로 임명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신라는 신문왕 2년 현재의 경주 향교 자리에 국학을 설립을 했고, 고려 태조 왕건은 국학을 계승을 해서 지금의 개성향교를 세웠습니다.
성종 이후 대학의 명칭을 국제학으로부터 성균관에 바꿔가지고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립대학은 1600년의 전통을 지닌 성균관입니다. 연세대학을 세운 언더우드 3세인 원한경 박사는 해방 직후 미 국무성에 보내는 비밀 전문에서 한국에 빨리 민주주의를 실행하지 않으면 민족주의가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민주주의를 민족주의로 평가하면서 지금의 서울대학 총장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서구의 기독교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그래 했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일제가 세운 경성제국대학입니다. 얼마나 급했으면은 서울대학의 초대 총장은 미 육군 대위 해리슨 비 앤스테드라는 슬픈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의 중앙국립대학의 초대 총장이 미군 하급 장교가 오니 반대운동이 있었어요. 있었지만은 이것을 공산주의 운동으로 매도를 하고 실우에 부합한 기회주의자들이 묻혀서 다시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얼마 전 아카데미 작품상 등 4개 부분을 수상한 영화 기생충을 봉준호 감독이 표절을 하고 쉽게 접근했었으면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그런 것은 국제사회가 알고 투자를 안 합니다. 우리 모두가 창작의 기쁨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노래를 좋아하는 저한테 자주 눈에 보이는 사례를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의 가곡 동심초인데요. 이 시는 중국 당나라 때 유명한 여류시인 설도의 춘망사라는 오언절구 내연 중에 3년을 시인 김억이 번역한 것인데, 아직까지 어떤 곳에 보면은 김억 작사, 김성태 작곡으로 나옵니다. 오래전 우리가 그 중학교를 다닐 때는 김억 작사로 배웠습니다. 훗날 작사가 아닌 번역으로 수정을 했는데도 아직 가끔 보면 작사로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또 가요 중에는 여러분이 금년 그 노래 반주기에서 나비야 청산가자라는 곡을 신청을 하면 작사, 작곡, 노래 김용만으로 나옵니다. 작곡 노래는 하셨겠지만은 작사는 아닙니다. 이 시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백호접이라는 작자 미상의 칠언절구 한시입니다. 소개를 하면은 백호접여 청산거, 흑접담비 공입산, 행행일모 화감수, 화박정시 엽숙한. 해석을 하면은 나비야 청산가자, 범나비야 너도 가자. 가다가 저물거든 꽃에서 자고 가자. 꽃에서 푸대접하거든 잎에서 자고 가자. 우리 조상들의 낭만과 여유가 담긴 시입니다. 여기서 흑접은 범나비가 옳은 표현입니다. 코로나19가 기승을 부리고 신천지가 암흑천지로 바꾸려고 하는 이 어려운 현실에서 꽃이 싫다고 하면 잎에서 자고 가는 여유를 가지고 방역당국을 믿고 각자의 개인위생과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